아, 그러면 두 번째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서울 음식서부터 시작해서 저쪽 우리 전라도, 경상도, 어, 충청도, 이렇게 북한에 있는 음식까지 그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서울 지방은 사실은 뭐 농사를 많이 짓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에, 그 어떤 특정한 농산물보다는 그 각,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재료가 모여드는 곳이죠. 지금도 그렇지만 좋은 재료들은 다 서울로 갑니다. 그래서 노량진 시장도 있고요. 또 뭐 농수산물 시장 뭐 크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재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에, 그 화려하고 사치스러운 음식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 어, 우리나라에서 어, 가장 이제 화려하고 다양한 음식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 서울과 개성 그리고 어, 전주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개성은 왜 그러냐면 고려시대에 에, 수도가 개성이었기 때문에 개성의 음식이 아주 화려했고요. 그 다음에 전주의 음식이 이제 발달한 거는 에, 이제 그 뒤에 가면 말씀했지만 조선 왕조의 그 어, 임금이 초기에 거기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 도읍지와 굉장히 관련성이 많죠. 그래서 서울의 음식은 말씀드렸다시피 짜지도 맵지도 않고 대체적으로 이제 중간 정도의 순한 맛을 가지고 있는 게 서울 음식의 특징이고요. 아, 또 그 의례가 굉장히 발달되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망상이라고 하는 그런 상을 차려서 어, 이렇게 어떤 기념일을 축하하는 자리를 가질 정도로 이렇게 의례적인 것을 중요시했기 때문에 아, 그런 그 까다로운 맵시 예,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부렸죠. 예술적으로 어, 그런 과자나 떡을 쌓는다든지 뭐 이런 행위들이 이어졌습니다. 아, 그리고 양념을 곱게 다져서 쓰고 어, 양도 적게 먹, 어, 먹습니다. 그래서 양은 적고 가짓수는 많은 게 서울 음식의 특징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서울 음식의 특징은 자꾸 예쁘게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울 깍쟁이라는 말도 있는데 서울 깍쟁이라는 말을 듣는 사람 자세히 보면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예쁘고 예, 깨끗하고 뭐 이런 사람들을 얘기하죠. 그래서 서울 음식은 그렇게 아, 화려하고 작고 예쁘게 만드는 것이 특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게 다 뭐와 관련이 있다? 궁중 음식과 관련이 있고 궁중에 드나들던 그런 사대부 집안하고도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서울의 대표적인 음식 중에 하나는 이제 설렁탕, 소고기를 끓여서 그 고기와 함께 먹는 설렁탕, 그 다음에 장국밥, 비빔국수, 뭐 국수장국, 메밀만두, 떡국, 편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죽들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육개장, 선지국, 추어탕, 뭐 각생, 전골, 너비아니, 또 가페, 가페라고 그래서 소의 내장을 회로 먹는 걸 얘기합니다. 어채 생선을 데쳐가지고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 뭐 신선로, 뭐 이런 것들이 에, 이제 서울 음식의 대표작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김치도 간장으로 담는 장김치가 있고요. 육포, 어포, 홍합초들이 있고 여러 가지 과자류, 각색편, 다식, 각색 엿, 뭐 정과 아, 또 음청류들이 많이 발달됐는데 조선시대에는 한약재를 이용한 그런 음식들이 예, 많이 발달하게 돼서 우리가 먹는 오미자, 예, 그 다음에 수정과 이런 것들 다 한약재의 재료로 쓰이는 것이거든요. 우리나라는 오미자를 음료로 먹지만 일본이라든가 중국은 음료로 먹지 않고 약의 재료로 쓰입니다. 또 우리 수정과 끓이는 계피 있잖아요. 계피도 사실은 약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 계피를 생강과 함께 끓여서 아, 차갑게 시원하게 먹는 그런 수정과로 해먹는 그런 조선시대의 예, 그 약재를 이용한 그런 음료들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그 영향력이 지금도 남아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기도 음식인데요. 어, 서울 아래에 있죠. 그래서 서해안에 해물과 산간지방의 산채가 많고 밭농사와 벼농사가 많은 그런 고장입니다. 어, 그래서 식품의 재료도 많은 데다가 여기에 서해안이 있기 때문에 해산물도 풍부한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경기도 지방은 그 고려시대의 개성의 음식 문화가 남아있는 그런 편이라서 호화로운 편이기도 합니다. 간은 세지도 않고 약하지도 않은 서울 음식과 비슷할 정도로 하고요. 양념은 많이 쓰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울 경기도라고 하는 지역은 이쪽 아래로는 충청도, 그 다음에 전라도, 경상도와 접해 있기 때문에 그들, 그들과 항상 이제 그 에, 그 여러 가지 음식을 같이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래, 그래서 이제 그 대표적인 음식으로 개성 편수, 에, 편수라고 하는 것은 조각이 머리, 조각 편자에다 물숫자입니다. 조각이 물 위에 떴다 이런 뜻인데, 아, 여름철에 에, 호박을 넣고 만든 만두를 편수라고 부릅니다. 아, 그리고 고려시대의 음식 중에 하나인 조래인 떡국을 끓이고요. 제물칼국수, 팥밥, 오곡밥, 수제비, 콩국수, 뭐 삼계탕, 갈비탕, 곰탕, 아, 개성 닭 젓국, 어, 어, 이런 요리도 있고요. 냉이나 아, 아욱 토장국도 있고 민어탕, 감동젓 찌개, 예, 새우젓을 넣고 끓인 그런 어, 찌개가 되겠습니다. 감동무라고 해서 하는데요. 아, 여기에 새우젓을 많이 넣고 끓인 에, 찌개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견과류로서는 개성 경단, 우메기떡, 어, 그 다음에 수수도가니, 개떡, 여주삼병, 개성약과 음료로는 모과청 화채와 오미자 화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개성 지방의 어떤 음식 문화가 남아있는 곳이 이쪽 경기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충청도인데요. 충청도 지방은 이제 농가, 농업을 중심으로 하는 이쪽 내륙 지방과 이렇게 바다를 접하고 있는, 아, 이 서해안 지역에, 에, 지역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데요. 내륙 지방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농사를 많이 지었겠죠. 쌀, 보리, 고구마, 옥수수, 뭐, 어, 배추, 무, 뭐 이런 것들이 많고요. 서해안 지방에는 이제 그 자연에서 주는 뻘에서 나오는 그런 해산물들이 많았겠죠. 예, 그래서 이제 충북 지방의 음식은 이제 소박하고 꾸밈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내륙 지방에서는 이제 또 산이 있기 때문에 산에서 채취한 산나물, 그 다음에 산에서 채취한 무슨 자연산 버섯, 이것을 이용한 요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경이 발달되었기 때문에 또 밀농사 져서 어, 국수를 해 먹기도 하고요. 죽을 끓여 먹기도 하고 수제비, 뭐 범벅 이런 것들을 해서 먹습니다. 호박도 많고요. 그래서 충청도 음식은 사치스럽지도 않고 양념도 그리 많이 쓰지 않는 자연의 맛을 살리는 게 이쪽 충청도 지방의 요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콩나물밥, 뭐 보리밥, 찰밥, 칼국수, 날떡국. 날떡국 아시나요? 떡국으로 만들 떡, 가래떡을 뽑지 않고 쌀가루를 반죽해서 그거를 이제 돈짝처럼 썰어서 어, 끓이는 국이 날떡국이거든요. 호박 범벅, 예, 호박에 여러 가지 이제 그 콩류를 넣어서 끓이는데요. 어, 팥도 넣고 콩 종류도 넣고 이렇게 해서 끓이는 게 이제 호박 범벅이라는 것도 있고요. 바닷가에서는 굴을 이용한 요리들이 있죠. 서해안에 예, 굴이 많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굴 요리도 있고요. 뭐 청포묵, 시래기 뭐 이런 것도 먹고, 뭐 웅어에 상어찜도 먹습니다. 뭐 여러 가지 떡도 있죠. 그래서 새머리 찰떡, 뭐 꽃삼병, 햇보리떡, 약편, 도토리떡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료로다가는 찹쌀 미수, 미숫가루예요. 그래서 이제 여름철에 미숫가루를 타 먹기도 하고요. 뭐 복숭아 화채를 해 먹기도 하고 뭐 이런 음식을 해 먹습니다. 그래서 호박 꿀단지라고 해서 어, 늙은 청동 호박에 속을 판 다음에 거기에다가 꿀을 넣어서 중탕해서 어, 마시면 임산부의 그 부종을 빼는데 좋다고 해가지고 그런 호박에다가 꿀을 넣어가지고 어, 달여서 먹는 그런 호박 꿀단지라고 하는 음식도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강원도인데요. 요즘 강원도 하면은 청정 지역으로 인식을 하고 있죠. 그런데 강원도는 영서지방과 영동지방이 많이 차이 나죠. 그래서 그 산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바닷가 지역이냐, 아, 산 지역이냐에 따라서 음식 문화가 많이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산악 지역이나 고산지대에서는 이제 옥수수나 밀, 감자 뭐 이런 농사를 많이 져서 우리 강원도 사람들을 감자바위라고도 부릅니다. 에, 그래서 쌀농사보다는 밭농사가 많기 때문에 에, 그런 옥수수나 감자를 주식으로 먹는 경우가 많았죠. 그리고 산에서 채취하는 이제 도토리, 예, 또는 뭐 상수리, 뭐 칡뿌리, 뭐 이런 것들도 많고 산나물들도 많은 것이 이제 강원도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그거에 반해서 해물가에는, 해안가에는 이제 생태, 오징어, 미역 등 해초류가 많이 나죠. 그래서 강원도에 그 오징어 많이 나잖아요. 여름철에 가면은 이제 오징어, 아, 뭐 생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 얼리지 않은 명태를 생태라고 하는데 이런 생태도 많이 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말려서 만든 북어, 뭐는 또 황태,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 지역이 강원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이쪽도 역시, 에, 육류를 쓰기보다는 해물을 이용한 요리들이 이제 많다고 할 수가 있고요. 에, 대표적인 음식으로서는 이제 강냉이밥, 감자밥, 메밀국수, 그 다음에 뭐 팥국수, 어, 감자수제비, 에, 에, 냉이 범벅, 아, 이제 그 여기서는 강냉이 범벅, 강냉이, 강냉이가 뭐예요? 옥수수죠. 예, 옥수수 범벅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반찬류로서는 이제 뭐 쏘가리탕, 예, 그 다음에 동태순대, 오징어 불고기, 동태구이, 예, 그 다음에 올챙이묵, 도토리묵, 뭐 미역쌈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예, 이쪽은 사실은 이제 떡의 문화가 그렇게 발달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쌀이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감자를 이용한 경단 이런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감자 경단 먹어보면 맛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전라도 음식인데요. 전라도는 그 전주 이씨의 본관으로 되어 있어서 각 뭐, 부, 어, 고을마다 부잣집이 많았어요. 그래서 대를 이어서 이제 부자이다 보니까 이제 그 음식을 사치스럽게 해 먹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어, 경기도는 개성, 경기도의 개성이 고려의 음식을 이제 나타난다면, 에, 이 조선의 음식은 또 전주에 많이 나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쌀과 보리가 풍족하여 쌀 보리를 곡식으로 쓰고 해물과 깊은 산에 귀한 산나물을 잘 써서 다양한 음식을 만들고 있다. 예, 우리 전라도에 가면 무슨 산이 있어요? 지리산 있죠. 이 지리산에서 나오는 산채들, 여러 가지 나물들이나 버섯류를 이용한 그런 요리들이 또 발달됐다고 할 수 있고요. 또 전주하면 유명한 게 콩나물이잖아요. 그래서 임실에서 나오는 그 쥐눈이 콩을 길러가지고 우리가 비빔밥에 넣기도 하고 콩나물 국밥을 끓이기도 하죠. 제, 전주에 가면 삼백집이라고 있어요. 그 집은 콩나물 국밥을 하루에 삼백 그릇을 판다 해서 삼백집이거든요. 예, 그럴 정도로 콩나물국이 예, 굉장히 예, 유명한 지역이죠. 그래서 해장국으로 콩나물 국밥을 많이 예, 이제 해 먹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전주에 가면 콩나물국밥 많이 먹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 지역에서 이제 먹는 거 하나가 콩나물국밥이랑 모주라는 걸 먹죠. 그러다가 이제 그 술에다가 막걸리에다가 아 여러 가지 한약재를 넣고 끓여가지고 알코올은 날아가고 달콤하게 만들어서 먹는 모주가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쪽에는 뭐니 뭐도 뭐 비빔밥이죠. 전주의 비빔밥, 콩나물을 넣고 끓인 비빔밥이고 콩나물 국밥 아, 뭐 유명하죠. 그 다음에 뭐 깨주, 어, 오노이주, 대합주, 어, 그 다음에 뭐 두루치기, 붕어조림, 꼬막조림, 꼴뚜기, 무생채, 겨자잡채, 뭐 추어탕, 또 유명한 게 뭐 용봉탕 이런 것도 있고요. 홍어, 또 전라도에 홍어 아니지 않습니까? 광주 지역에 가면 홍어 삭힌 거 어, 많이 먹죠. 어, 또 이제 꽃게탕, 산낙지에 장어, 어, 뭐 젓갈류, 그 다음에 무를 넣어서 만든 무떡, 수리치떡, 호박꼬지떡, 인절미떡, 감단자, 차조기떡, 뭐 여러 가지 과자류들도 많이 있는 게 이 전라도 지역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사람들이 전라도 음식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까? 전라도에 가면 맛난 것들이 많은 게 사실입니다. 그 지역은 이제 바다도 있고 육지도 있고 산도 있고 하니 그 여러 가지 산물들이 많이 나오는 데다가 아, 전주 이씨 집안이 거기에 음, 에, 본관을 두고 살았기 때문에 그 양반들이 많다 보면 뭐가 많아요? 돈이 많죠. 그래서 그런 재료를 충분히 사서 해 먹을 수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그 궁중의 음식 문화를 좀 화려하게 에, 만들기도 하고 이렇게 했던 게 전라도 지역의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상도예요. 경상도는 이제 에, 그 동해안에 그 좋은 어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이제 아래쪽으로는 이제 낙동강이 흐르기 때문에 낙동강에서 나오는 그런 농산물들도 많고, 어, 또 이제 그 들도 넓어서 이제 그 역시 에, 경상도도 먹을 것이 풍부한데, 이쪽 지역은 이제 양반의 음식 문화이기 때문에 양반을 중심으로 한 재래 문화가 또 많이 발달되어 있는 게 이 경상도 음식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경상도 지역에서도 이제 비빔밥이 있는데요. 진주 비빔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 진주 비빔밥은 제사 지낸 나물로 비벼 먹는 비빔밥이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그 전주의 비빔밥이 콩나물을 넣고 비빈다면 이 진주의 비빔밥은 제사 지낸 나물을 넣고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 뭐 무밥도 하고요. 갱식이, 뭐 호박죽, 뭐 이런 거 다 해먹는 거고요. 또 재첩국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낙동강에서 잡은 그 조개를 끓인 그런 재첩국이 있죠. 어, 추어탕도 있고요. 대구탕, 뭐 여러 가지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주도인데요. 우리 가장 멀리 있는 제주도. 제주도는요, 그 해촌, 양촌, 산촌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닷가를 가까이 접하고 사는 지역, 또는 이제 농사를 짓고 사는 지역, 아니면 산에 사는 사람들이 좀 다른 거죠. 그래서 지역 문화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러니까 바닷가에서는 이제 생선을 많이 먹고, 산에서는 나무를 많이 먹고, 예. 어, 이렇게 됐던 거죠. 그래서 거기는 이제 그 제주도에는 이제 고사리 나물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고구마도 많이 나오고요. 예, 감귤도 있고요. 전복도 있고, 뭐 이렇게 진상했던 그런 물건들이 제주에 특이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는 이제 뭐 해초와 된장을 많이 먹는 것이 특징이고, 돼지고기와 이제 닭을 많이 사용합니다. 삶아서. 아, 그래서 제주도만이 잡히는 자리돔과 옥돔. 여러분들 자리돔하고 옥돔 드셔보셨나요? 예, 옥돔 굉장히 큽니다. 예, 아주 담백한 생선이죠. 그 다음에 전복과 꿩이 많이 잡혀서 한라산에는 표고버섯과 산채가 많다. 그래서 어, 김장은 겨울철에 예, 따뜻하여 별로 많이 안, 하, 안 해요. 그래서 제주도는요, 에, 김장을 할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날이 그렇게 춥지 않아서 바깥에 배추가 있다 한들 배추가 얼어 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치를 하려면 들에 나가서 그냥 배추 뭐 뜯어다가 바로 무쳐서 해 먹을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주도는 김장 문화가 발달이 잘 안 되었고요. 또 역시 이 지역도 바다를 접하고 있고 산이 많기 때문에 육지가 적어서 떡의 문화가 이렇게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주도에 가보니까 이 지역은 송편이라는 게 없더라고요. 송편을 안 한대요. 쌀로 만든.
그래서 다른 떡을 해서 먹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오메기 떡이라든가 뭐 빙떡이라든가 차부썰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그 어, 제주도 지역의 특징인 그런 떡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이제 황해도인데, 황해도는 곡창지대와 그 다음에 이제 그 산지대가 나눠져 있죠. 그래서 이제 곡식을 주로 많이 먹는 지역과 농사를 지어서 먹는 지역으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북한 집은 기본적으로 별로 간이 짜지 않고 싱겁지 않으며 충청도 음식과 비슷하다. 김치에는 독특한 맛을 내는 고수와 아, 분디라를, 분디를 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향신채를 쓰는 게 김치의 제, 저기 뭐야 아, 이 황해도 김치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황해도는 뭐 김치밥, 잡곡밥, 비지밥, 김치말이, 뭐 김치말이 낭차, 수수, 전병 뭐 이런 것들, 예, 조금 색, 색다르게 느껴지죠? 뭐 이런 음식들이 많이 먹는 게 이쪽 그 어, 황해도 지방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은 이제 평안도인데요. 평안도는 이제 음, 어, 사람들이 이제 성격이 진취적이고 대륙적인 기질이 있기 때문에 음식 솜씨도 먹음직스럽게 이제 크게 만드는 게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여기는 이제 메밀이 또 많이 나죠. 그러니까 메밀을 이용한 그런 냉면 음식, 메밀국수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강, 어, 평안도도 그렇고요. 아, 예쁘게 예쁘게 보다도 소담스럽게 만, 많이 만드는 것이 이 그 함경도 지방의 음식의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양냉면, 뭐 쟁반, 순대, 그 다음에 옴반, 김치말이, 냉면, 어복쟁반, 온면, 만둣국, 닭죽, 뭐 강냉이 굴죽, 뭐 굴만두, 뭐 이런 것들이 함, 평안도 지방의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함경도 지방의 음식을 보도록 하는데요. 함경도는 저쪽 이제 추운데 개마고원 근처이기 때문에 산간지대가 많이 이, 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해안의 해안선에는 이제 짧은 바닷가를 접하고 있죠. 그런데 이제 바다는 이제 그 날, 아주 차가운 물이기 때문에 명태나 청어, 대구, 연어, 정어리, 넙치 등 다양한 종류의 그런 해물들이 많다는 것이고요. 밥도 기장밥, 조밥, 잡곡밥을 잘 짓는데 쌀, 조, 기장, 수수 등 품질이 매우 어, 품질이 매우 어, 이제 좋으며 구수하고 맛이 좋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밭에서 나는 잡곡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아주 품질이 좋다고 되어 있고요. 고추와 마늘을 강하게 싸서 야성의 맛을 즐긴다고도 되어 있습니다. 제일 유명해진 함경도 회냉면, 예, 뭐 홍어, 가자미 등 어, 생선을 맵고 무친 회를 냉면 국수에 비벼 먹는 이제 비빔국수가 이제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우리 회냉면, 함경도 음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곡밥, 비빔밥, 짠지, 예, 가릿국, 회냉면, 감자 국수, 옥수수죽, 감자죽, 뭐 얼린콩죽, 뭐 여러 가지의 그 향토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산자나 과줄 뭐 이런 것처럼 과자도 이렇게 크게 만드는 과자들이 이쪽 지역에 많고요. 또 달콤한 이렇게 엿강정이나 산자를 많이 이용해서 어, 어떤 과자를 만들기도 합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오늘은 서울의 음식서부터 중북 지, 어, 지방의 충청도 음식, 전라도, 그 다음에 경상도, 그 다음에 함경도, 평안도 이렇게 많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우리가 말로만 들어서 잘 모르겠지만 기회가 되면 이런 음식들을 먹고 설명을 드려보면 우리가 아, 이해가 더 잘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과제 겸 질문을 드렸는데요. 향토 음식 발 향토 음식이 발달하게 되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어떻게 하면 향토 음식이 발달되겠느냐에 대한 얘기고요. 음식의 맛은 지리적 환경과 깊은 관련이 있는데 바닷가 아, 내륙의 바닷가 내륙의 차이는 뭐냐? 말씀드렸다시피 뭐예요? 바닷가와 아, 이 그 내륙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재료가 다르죠? 그런 얘기를 설명으로 쓰시면 좋겠습니다. 서울 음식이 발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 제가 말씀드렸죠. 문물이 모여들고 조리 기술이 좋기 때문에 그렇다. 본인의 집에서 만들어 먹는 향토음식 열 가지를 쓰시오. 무슨 얘기냐면 우리 본인의 집에서 그 집만이 해먹는다고 생각되는 음식 열 가지 정도 이름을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은 어, 그 향토 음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수업 자료 읽어보시고 질문에 답을 써서 클리어 파일에 넣었다가 개강하면 저에게 보내주시, 보여주세요. 그러면 레포트 점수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질문이 있으면 예, 문자로 질문을 주시고요. 예, 여러분들이 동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수업에 임해 주셨으면 이해가 더 훨씬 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